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 제품은 쓰임앤끌림에서 나온 A5 스프링 노트입니다. 일단 링은 two ring으로 되어 있고 이 표지가 하드커버입니다. 빳빳한 하드커버예요. 그리고 이 라운드의 그 모서리 부분까지 이렇게 딱 표지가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요. 가끔 여기 표지에 보면 그냥 자르게 나와 있는 그런 것들도 있는데 이 노트는 쉽게 말하면 신경을 쓴 노트입니다. 사이즈는 A5고요. A5면 A4 노트의 한 절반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큰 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 라인은, 이게 라인을 제가 안 봤는데 어디 보자. 8mm인 것 같네요. 라인은 8mm고 그 다음에 이 쓰임 노트가 니즈가 꽤 좋습니다. 이 종이 재질이 좋은 재질이에요. 이 종이 재질이. 종이를 좋은 걸 쓰더라고, 이 회사에서는. 매수는 한 120매 정도 됩니다. 이 표지는 이렇게 돼 있고 뒷면도 이렇게 돼 있고, 아무튼 쓰임 노트들이 종이 질이 좋아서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가끔 종이를 꺼내보면 이렇게 조그만한 종이가루들 들어가 있는 거 있어요. 그거는 이 부분에 만드는 공정에서 어쩔 수 없이 그런가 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건 털어서 쓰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표지 디자인은 이렇게 아이보리하고 와인, 이건 뭐야, 블랙하고 네이비 이렇게 네 가지 컬러인가 보네요. 이런 디자인은 다 똑같고 표지 컬러만 살짝 이렇게 다른 것 같습니다. 이상 소비자 가격은 4,000원이고 저희가 할인 가격은 2,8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